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제드덱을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지금 솔랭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좀 의아하실 거예요. 왜냐? 제드덱을 거의 만나본 적이 없기 때문에. 뭐 이거는 제가 추측한 건 아니고 실제로 우리나라와 북미 기준 제드덱 픽률이 열 판 중에 한 판 십 퍼센트예요. 그만큼 이 제드덱이 안 나오는데, 이제 반대로 중국 쪽에는 이 덱을 좀 많이 씁니다. 네, 아무튼 그렇다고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는 저는 꼬거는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거를 먹고 up 한 번 누르고 up 두 번 눌러놓자. 다음 턴에 오렉 상점을 좀 보려고. 그리고 초반 빌드업 선발자로는 이블린이 좀 좋긴 해요. 그리고 계속 좋은 선발자가 나오면 좀 갈아주다가 마지막에는 제드 오알 자크로 받으시면 돼요. 이거 사용하자. 네, 이대로는 빌드업이 어렵기 때문에. 뭐니? <laughs> 아니 뭐야. 어 이제 이러면 자연스럽게 케이디에이 아래쪽 요런 걸로 꺾어도 되는데 좀 곤란하네요. 그리고 이번 턴에 템을 다 쓰겠습니다. 더 많이 째는 건 안 돼가지고 검, 어? 무대 정손? 그렇게 가자. 여기에 정손 만들고, 이러면은 막템을 거결 쪽으로 가고 이 음전자로 갑주 하나 만들어주시면 돼요. 갑주의 이온. 뭐 당연히 갑주가 먼저 돼야 되고 이온은 좀 부수적입니다. 여기도 좀 세가지고 못 이긴다. 도박꾼. 어? 이거는 좋아요. 굉장히. 그리고 바로 거결각을 볼까 했는데 쓰는 게 나아 보이는데? 아, 이거는 쓰자. 일단 사용하고 이렇게 쓰다가 뭐 이거를 그냥 제드한테 줘도 못 사용할 그런 정도는 아닌데 웬만하면 다른 걸 주는 게 좋겠죠? 뭐 이런 것들은 그냥 다 빌드업용으로 사용하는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냥 미리 넣을 걸 그랬다? 확 다르네 넣으니까. 돈 먹고 이제 세졌다. 그리고 이거는 어차피 얼마 손해 안 보니까 그냥 칠 레벨? 그리고 이제 안 풀리면 보통 칠 레벨에 어느 정도 reroll을 돌려가지고 찾고 가고, 어, 지금처럼 여유가 좀 있으면 그냥 팔 레벨을 가시면 돼요.
사이사이 잘하고 든든하구만. 그리고 여기서는 허리띠 아니면 자크를 먹으면 돼요. 허리띠 오알 자크? 아리 먹고 싶어하는 척, 뒤늦게 달려갔다는 척. 안 드실 거였구나? 그리고 이제 좀 바꿔줄까? 에코. 뭐 이제 와서 에코 쓰는 거는 좀 그렇고 지금은 그냥 케이디에가 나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이템 짬통으로 사용할 친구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가자. 그리고 럭스로 갈게요. 럭스로. 이 이디엠을 선택하는 기준은 어 지금은 어 자크가 일성이고 럭스가 이성, 그래가지고 럭스 이디엠을 선택한 거예요. 그러면 다른 이디엠들이 일정 시간마다 저런 식으로 스킬을 날리고, 그리고 만약에 자크가 이성이었거나 자크템이 들어갔으면 자크한테 이디엠을 썼겠죠. 먹어보고 이거를 언제 갈아주지? 그리고 수은! 수은도 좋긴 해요. 이거를 가자. 제드만 구해보자. 오케이. 진짜 이 코스트로 여기까지 자랐고 다음 턴에 헤드라이너 팔고 돌려주면 돼요. 그래서 이런 선받자 헤드라이너 같은 시스템이 있을 때는 가급적이면 깨작깨작 돌리는 게 아니고 한 번에 팍팍 돌려주는 게 가장 좋아요. 물론 그런 것들은 이제 잘 풀려야 <laughs> 가능한 것들인데 이거는 단결 가자. 자, 이제 여기서 선받자를 바꿔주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엑스 붙여놓고 어, 트페 바꿔주고 다이버 바꿔주고 에코 안 써요? 엥? 뭐야, 맞다. 아, 일단 근데 제드가 왔는데 고민이 좀 되죠? 그러니까 이게 뭐가 고민이 되냐면, 아, 이거 그냥 넣어줄까 얘한테? 이게 템을 얘한테 넣었는데 다음 턴에 저 친구가 선받자로 나오면, 그러니까 헤드라이너로 나오면 마음이 아파가지고 한 번 더 있어보자. 그리고 여차하면 럭스를 가져가셔도 되는데 지금 제가 아이템을 에이디 쪽으로 만들어가지고 확실하게 제드 아니면 자크를 볼게요. 뭐 여유가 있기 때문에 저런 거를 굳이 사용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 어? 오. 어? 그냥 쓰시면 돼요. 맛보기 제대로 잠깐 갈까? 잠시만요. <laughs> 아, 근데 자크템이 하나도 없는데? 음, 오케이 오케이. 써.
아니 이게 자크템이 없어가지고 아무튼 잠깐 다시 버려주고 좀 섭섭하네. 자, 이거 먹고 조합을 바꿔볼게요. 이제 원래는 이 세트를 사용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얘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것보다 팔 렙 기준에 더 좋은 건 다이버, 다다이버가 더 좋긴 해요. 잉? 아니 얘 템 하나도 없는데? <laughs> 아무튼 제드한테 이디엠을 넣어가지고 이제는 좀 보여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전부 그림자 애들을 품고 그래가지고 어, 어쩌다 이렇게 됐지? 아니 이게 분명 제드 덱인데 견제당하기 전에 찾은. 아 근데 이거 오바예요 여러분들. 아니 얘 삼성이 나왔는데 이거를 바꿀라 그런다? 정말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죠. 심지어 자연? 아니 뭐야. 엔지. 다크로 바꿔. <laughs> 아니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된 거지? 자 어쨌든 이러면 일정 시간이 되면 전부 콩콩! 이게 또 꿀잼 덱이거든요. 콩콩! 그렇지. 깔끔하고 바로 또 콩콩! 콩콩이 덱. 제드 강의는 다음에 하는 걸로. 그리고 직스가 나오면 얘를 직스로 바꿔주시면 되고, 트페요. 얘를 바꿔주면 되고, 일라오이가 나오기 전까지는 세트를 사용해요. 이거는 이 친구가 또 주문력이 높아지면 딜이 올라가는데, 아 아니다, 이거 가자. 정석템. 그래도 자크템은 <laughs> 정석으로 주기로 하자. 어 이게 아닌데. 아무튼 콩콩. 근데 오히려 자크 딜을 올리면 안 좋은 게 너무 빨리 죽어서 이 콩콩이 맛을 못 봐요. 지금 콩콩콩 재밌죠 여러분들? 막 삼천씩 나오고 그 치명타가 터지는 건 제드랑 럭스가 치명타가 터지는 거예요. 그리고 삼천 딜은 지금 여기 제드 딜량이 높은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드를 <laughs> 봐주시면 돼요. 네, 어쨌든 딜 변신해봐. 간다. 자, 이런 식으로 쿨하게 강한 데미지를 넣어주는 거죠. 제드 캐리 맞습니다. 자크로 변신하는 제드. 근데 지금 저 말고도 이 바위게 맵이라 다들 사기를 엄청 쳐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제드야 살아만 있어줄래? 자크로 변신할 때까지. 오케이, 변신 바로 컷. 아, 아, 나 깨달았다. 진짜 맛있게 사용하는 법. Good idea가 떠올랐습니다. 어, 이거는 딱히 뭘 먹어도 상관은 없는데 이거 먹자. 이제 럭스는 대천사 복원이 가장 좋아가지고. 그래서 궁금한 게 이디엠을 여러 개 넣으면 다 적응이 되나? 얘는 가둬둘 거고요. 이렇게 해서 얘까지 가둬놓고 이러면 되나? 얘네 다 변신하는지 한번 보죠. 갑자기 좀 궁금해져가지고 한번 봐야겠다. 다 변신하는지. 아, 얘네는 변신 안 하네요. 겹친 것들은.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콩콩. 그렇다면 이렇게 해서 가두자. 얘네 둘이. <laughs> 가둬. 가라 제드. 너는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제드다. 자, 출발해요. 아이템 제대로 들고 있거든요. 그렇지. <laughs> 아, 돌아가시겠다 정말로. 자, 얘들아 기다려. 제드 형님 나가신다. 나간다. 데미지 이천구백? 진짜 살벌하긴 하네. 열고 열고 다음 끝. 일단 업하고 뭐 십 렙은 갈 가능성이 없으니까. 자, 이거 특패도 갈아주면 됩니다. 제, 어, 뭐야, 다른 걸로 다이브 하나 넣어주면 되고. 됐어. 자, 이제 앞에가 죽어. 이거는 잭스 주자. 잭스도 이제 일을 잘하고 싶을 거여가지고. 너도 살아있어. 그러니까 저 친구도 살아있어야 돼요. 그렇지. 좋아 좋아. 다시 제자리 걸음. 쟤들은 여기에 다시 또 돌아왔고. 그렇지. 깔끔하고. 얘도 가둘까 이제? 이렇게 가둘까? 이번엔 여기 삼일화 덱이거든요? 삼일화 삼성에 세트 삼성, 아무무 삼성 다 나왔죠? 굉장히 강한 상대. 웬만하면 일 등을 할 정도로 강한 덱인데 가자. 그렇지. 아, 아 근데 이거 빠졌다. 방금 키아나가 밀어서 간 거 같죠? 촉수가? 뭐 어차피 일 등이니까 일단 돈을 막 써가지고 오코 삼성 좀 봐볼까?
만들어주마.
보지 말고. 야, 제드 삼성 볼라 그랬으면 안 나왔겠는데? 아, 안되겠다. 자, 보여줘 제드형. 가자 제드 잭스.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그렇지, 잘 갇혀있어요. 다시 출동! 이러고 있다. 자, 이제 일 대일인데 아, 나가겠죠? 예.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원래는 제드를 좀 보여드리려 그랬는데 뭐 어쩌다 보니 꿀잼판이 되어버렸네요. 제드덱 엄청 좋은데.